저는 개장 5개월 만에 5만 명 입장객을 돌파한 문경새재 미로공원에 왔습니다. 문경생태미로공원 입구입니다. 문경생태미로공원, 문경생태미로공원 개장 5개월 만에 5만 명, 입장객 5만 명이 돌파됐다네요. 문경생태 미로공원, 문경생태미로공원 개장 5개월 만에 입장객 5만 명 돌파 어제자로 되었답니다.
징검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한 달에 10,000명 이상씩 입장했다는 뜻이지요. 한 달에 10,000명 이상 입장한 문경생태미로공원. 오늘 뭐 일요일 문경새재 문경생태미로공원 대단합니다. 예, 돌다리를 건너고 있네요. 문경생태미로공원. 예, 한 달에 10,000명씩 코로나 속에서도 입장객 5만 명이 넘었다 하죠. 예, 문경생태미로공원입니다. 저는 문경생태미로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표소에서 입장권을 구입, 코로나 대인 소독실을 거쳐 제1미로 도자기 미로로 처음 들어가게 됩니다. 좌측에 마지막 나올 때도 있네요. 자, 도자기 미로로 들어가겠습니다. 도자기 미로. 측백나무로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 설치되어 있는데 굉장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예, 도자기 미로 나왔고요.
중앙연못에 분수가 힘차게 솟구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들이 같이 함께한 기념사진을 많이 찍네요.
분수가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도자기 미로를 지나 저는 두 번째 2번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연인의 미로 가는 길.
두 번째 연인의 미로로 옮겨갑니다.
예, 여기는 연인의 미로입니다. 연인의 미로, 연인의 미로 입구입니다. 예, 여기 연인의 미로인데요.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곳도 있네요. 연인의 미로, 연인의 미로. 여기가 연인의 미로입니다. 아, 굉장히 찾기가 힘든 난이도가 있습니다. 연인의 미로에서 많이 헤맸습니다. 예, 모두들 기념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연인의 미로에서. 출구 맞네, 출구. 출구 같습니다. 예, 연인의 미로 출구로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돌미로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연인 미로를 나오니까 돌미로 가는 길에 또 폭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분수입니다. 분수.
음악이 울려 펴지고 있는 가운데 저는 3번 돌미로로 이동 중입니다. 예, 여기도 분수가 힘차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다음 3번 돌미로에 왔습니다. 돌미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들어줄게. 여기 우리 있었던 데인가?
돌미로 돌담에 강아지들이 있네요. 또 막혀서 다시 또 이렇게 일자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애들이 아직 잘 찾네요. 아, 찾기 어렵습니다. 아, 또 막혀서 되돌아왔습니다. 참 이렇게 들어가 보면 또 막혀 있고요. 여기로 가는 길이 맞는지, 아, 여기 첫날 출구를 찾은 것 같습니다. 예, 돌미로, 제3 돌미로 출구를 나왔습니다.
다음은 제4미로 생태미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생태미로 제4미로를 입구에 있습니다. 문경 생태미로 공원 마지막 코스입니다. 제4미로, 예, 제4미로 생태미로도 측백나무가 울타리가 되어 있구만요. 이제 뭐 거의 찾은 것 같습니다. 아주 뭐 어렵네요. 예, 따라 나오다 보니까 이제 출구를 겨우 찾았네요. 예, 이게 이제 문경생태미로공원 출구로 나왔습니다. 개장 5개월 만에 5만 명이 어제 다녀갔답니다. 한 달에 10,000명씩 다녀갔다고 볼 수 있지요. 예, 문경생태미로공원입니다. 오늘도 일요일을 맞아서 5만 명 돌파한, 개장 5개월 만에 5만 명 돌파한 문경생태미로공원입니다. 예, 문경생태미로공원 전망대입니다. 예, 이제 다 1미로부터 4미로까지 다 마치고 전망대 앞에 섰습니다.
마스크 벗어도 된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생태미로공원 전망대는 이렇게 종일 울리가 수가 있습니다. 길을 잃어버리면 전망대에서 이렇게 종을 치면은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경생태미로공원에서 김봉기 TV 여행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